네, 안녕하세요. 금직스입니다. 저녁에 지금 나스닥 선물을 이용해서 마이크로 계약으로 이제 단타를 진행을 했는데 약 23만 8천원 정도 수익이 났습니다. 수수료 빼면은 한 약 20만원 정도 수익이 났는데 오늘 지수가 저는 그래도 상승할 거라고 보고 접근을 했었는데 다시 음전을 했네요. 네, 그래서 일단은 시장이 좀 많이 약한 상태인 것 같습니다. 네, 테슬라도 현재 하락을 4% 가까이 하고 있고요. 그래서 실적에 따라서 이번 주는 계속 장이 왔다리 갔다리 할 것 같은데 조심조심해서 매매를 해야 될 것 같고요. 특히나 엔비디아나 이런 반도체 주식들이 좀 약합니다. 슈퍼마이크로도 약한 상태라서 전반적으로 지금 시장이 테슬라가 마이너스 5%까지 갔군요. 예, 그래서 넷플릭스도 약하고 애플도 그렇게 힘을 못 쓰는 지금 상황이고, 그래서 시장이 약하니까 이제 좀 보수적으로 좀 접근을 해야 될 것 같고, 이 약한 장이 또 언제 끝날지는 모르니까 계좌 관리 잘하면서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저는 요 정도로 단타 마무리하고 자려고 합니다. 내일 아침에 목장 보면서 다시 한번 매매를 해보겠습니다. 예, 계속 매매 일지로 남겨드릴 테니까 제 영상 참조하시고 혹시 질문사항이 있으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